주로 놀면서 슬라임 만들면서
공부하거나
그냥 여유롭게 집에서 쉬거나
게임하고 친구들 만나서 축구하고.
기타 입시생이었어요. 학원에서 연습을 많이 했었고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이제 놀러 다니고.
가요 풀어요. 주말에는 가요 톱10 봐야죠.
종이 인형 만들어가지고 엄마 나 학교 갔다 올게 뭐 그러고 놀았던 거 기억이 나요.
요즘은 친구들 만나서 여행 가고
애기 봐주면서 놀고.
뭐 현재는 주로 집안일, 집에서 육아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보내죠.
강아지하고 장난도 하고. 근데 주로 청소를 하게 되더라고요. 원래 일요일 날은 쉬는 날인데 하다 보면 꼭 일요일 날 청소를 하게 되더라고요.
하루요?
아, 하루.
하루의 자유시간.
만들기 하거나 로봇.
가족들하고 놀러 가면서 자유시간을 가지거나 밀렸던 잠을 자고
친구들이랑 쇼핑을 간다거나 노래방에 간다거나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침대 안에서 2m 이내에서 안 움직이고 싶어요. 그냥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
잠도 충분히 자면서 기타도 좀 실컷 치고 음악을 좀 하고 싶어요.
계속 침대에 누워서 드라마 보고 쉴 것 같아요.
드럼 배우고 싶고요. 배우고 싶은 게 많아요.
4일 출근이요.
그러면 4일 근무.
저는 주 6일 하겠습니다.
6일을 하고 월급을 더 받는 게 낫지.
워라밸을 선택할 것 같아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걸 더 하고 싶어요.
워라밸을 생각했을 때 4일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할 때가 행복한 거예요. 차라리 월급 더 받는 게 나아요.
쉬는 날이 3일이잖아요. 그건 너무 게을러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 4일로 하겠습니다.
쉬는 날이 3일이잖아요. 너무 게을러질 것 같은.
시험은 좀 망해도 되지 않나.
저는 4일 학교 가고 시험 난이도 높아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4번 가고 더 어려워서 더 많이 놀 수 있으니까.
4일 하면 좋죠. 사실 저희 회사가 하루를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근데 되게 워라밸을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이것만 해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4일에서 5일?
5번?
주 5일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5, 6일 정도는 일을 해야지 생활 패턴도 맞고 할 것 같아요.
네, 언니랑 같이 놀 수 있어서.
아니요.
행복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다.
제가 최근에 그랬었는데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이 일을 하거나 해야지 상대적으로 좀 더 소소한 행복이 있지 않나. 맨날 계속 노는 것보다는.
저는 나가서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뭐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집에 멍하니 텔레비 보고 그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잠깐은 즐겁겠지만 한 일주일 이상 길어지면 별로 행복할 것 같지 않아요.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건 좋지만 그 시간이 지나치게 길어질 경우에는 의미 없는 시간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만 좋을 것 같아요. 이루는 성취에 대한 기쁨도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성취감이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은 또 일을 해야 얻어지는 게 있고 자기 개발도 되고 일을 또 즐길 수 있을 때 더 노는 거에 더 가까운 게 아닌가.